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목적 문제였는데 보통 듣기 할 때 많이 푸는 문제죠. 하지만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듣기를 하면서 하더라도 주제 뭔지 정확히 근거 밑줄 한 다음에 답 고르도록 하고 같이 가보자. 어떤 이야기인지. 편지글이었죠. 자, 일 장 보니까 Dear Doctor에게 인사한 다음에 도메신 씨 인사한 다음에 내가 지금까지 have been 현재 진행 현재 완료죠. 지금까지 쭉 뭐 해왔다? Under your care. 당신의 보살핌, 치료 받아왔대. 의사였으니까 아마 치료였겠죠. 치료 받아왔고 뒤에 보니 for the 지난 사 개월 동안에. 근데 뭐 때문에? For 뒤에 보니까 ongoing, 진행되고 있는 나의 발에 문제가 있었나 봐. 이것 때문에 치료를 쭉 받아왔고요. 그 다음 and 뒤에 보니 나는 이제 앞으로 뭐 해야 한다? 돌아가야겠죠? 직장 돌아가야 돼. 이 사람 직장 확인해 보니까 as a delivery man으로서 보니까 배달하시는 분이었고요. For Woodred Furniture에서 음, 지금 직장명이 나온 다음에 본인이 배달직 다시 가야 한다 인사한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 내가 요청해 왔대. 근데 뭐를? 변화를 요청해 왔죠. 근데 어디에서? 그 직장에서 assignment, 업무 배당 같은 거. 이런 업무 배당에 변화를 해주십사 하고 요청을 해왔죠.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내가 최소화하기 위해서. 바로 시간인데 standing on my feet. 나의 발 위에 서 있는 거니까 발로 서 있는 그 시간 줄이기 위해서 나의 업무 과업을 바꿔 주십사 요청을 해왔어. 지금 발이 아픈 상황이라서. 그 다음 넘어가서 보니 I've asked. 내가 또 요청을 해왔죠. That 뒤에 보니 내가 뭐 해야 한다고? 쌤, 여기 왜 동사 원형 갑자기 나왔나요? 묻는 친구들을 위해서 앞에 ask 요청하는 거니까 이 that 뒤에 있는 새끼 주어가 새끼 동사를 해야 한다고 요청을 한 거죠. 뭐뭐 해야 하는 거니까 여기 우리 눈에 안 보인다 하더라도 should가 숨어 있는 겁니다. 혹시 궁금했을까봐 미리 얘기한 거였고 계속 가보자. 독해할 땐 그냥 가야겠죠. 내가 요청했어. 내가 뭐 해야 한다고? Be given이니까 준 게 아니고 받은 게 되겠죠. 받아야 한다고 얘기했대. 근데 무엇을? 사무직책을 in the 창고에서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계속하는 게 아니라 나의 그 의무인데 어떤 의무인지 보니 로딩 짐을 채우고 and unloading 짐을 내리는 게 되겠죠. 이 사람 원래 delivery man이었으니까 짐을 올리고 짐 내리는 그런 업무 대신에 이제 뭘 해야겠다? 가만히 있는 사무직 해야겠다고 요청을 해왔어. 그 다음 가서 보니 내가 그래서 필요해. 뭐가 필요한가요? Statement, 어떤 진술서, 성명서가 필요하죠. 당신으로부터. 근데 어떤 진술서인지 보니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구조였고요. Which 뒤에 알려주고 있죠. 어떤 진술서? Summarize. 요약해줘야겠어. 바로 의료 문제인데 나의 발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좀 써주십사 부탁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편지와 함께 내가 authorize, 권위를 주는 거야. 당신에게. 근데 뭐 할 거니? To release, release가 방출하고 배출하고 공개하는 거죠. 어떠한 실험 결과나 아니면 관련된 문서. 근데 뭐 하기 위한?
To confirm, 확인하기 위한 거죠. 당신의 그 의료 의견과 그리고 의료상의 추천, 권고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관련된 나의 이 발과 관련된 그 문서를 공개할 것을 내가 당신에게 허락해 주겠대 라고 한 다음 마지막 끝에 보니 명령문, 확실한 주제문이죠. 명령문 확인해 보니 뭐라 있는 거 아니? Please send, 보내주세요. 당신의 그 진술서를 직접적으로 누구에게? 나의 상사에게. 그러면 상사의 이름과 주소가 blah blah 나와 있죠. 그럼 주제가 확실하죠. 내가 지금 발이 아프니까 의사에게 내 발 상태가 어떤 건지 진술서 나의 상사에게 보내주세요. 이게 주제였구나 확인하면서 내려가서 확인할게요. 이제 선지 한글이니까 크게 어렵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근거 한 개씩 체크하면서 갑시다. 자, 일 번 가서 보니까 부상 나오긴 했죠. 발이 아프긴 해. 근데 이걸 당하게 된 경위 같은 거 안 나왔습니다. 아예 땡이었고 이 번은 보니까 의사의 소견서 정확히 있었죠. Statement를 직장으로 send 보내줄 거를 요청하기 위해서 답이죠. 이 번 고르면 되고요. 삼 번은 가서 보니까 보험사 제출용 진료 확인 서류 발급을 의뢰하려고. 얘는 뭐가 문제야? 보험사가 안 되죠. 얘가 안 되고요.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이미 치료받은 질병에 재발 같은 거 안 나왔죠. 땡이었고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까 병원에서의 업무 변경이 아니고 창구에서의 업무 변경을 지금 원하고 있죠. 답 그래서 이 번이구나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